사실 저도 육이오 전쟁통에 우리 할머니께서 공산주의자들에 의해서 총살을 당하는 광경을
발언하기에 앞서서 마음이 너무 뭐라고 말이 잘 안 나가는데요.
네. 뭐 지금 육이오 전쟁이 예, 발발한 지가 벌써 칠십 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여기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들께서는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서 가족이 북한에 납치되는 그런 아픔을 지금까지 겪고 살아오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저도 육이오 전쟁통에 우리 할머니께서 공산주의자들에 의해서 총살을 당하는 광경을 겪은 사람인데, 그래서 그 육이오 전쟁이라고 하는 기억이 아주 제 머리에는 아주 악몽처럼 남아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소위 많은 분들이 가장 무자비하게 북한 남침 이후에 북한으로 납치되어 되셔가지고 이 가족을 북한에 납치당하신 유족들이라는 것은 그동안 굉장히 많은 한을 가지고서 지내시리라고 저는 예, 감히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에 뭐 이 이산가족 문제를 정부가 여러 가지 형태로다가 막 시구도 만들어보고 예, 그, 그 납치 가족들에 대한 대우를 어떻게 할까라는 많은 노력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이것이 모두가 다 충분치 못하고 아직도 그 문제에 대한 이 해결을 북한 측과 제대로 이게 협의를 보지 못한 상황에 있는 것 같습니다. 말로는 남북관계가 지금 비교적 과거에 비해서 원활하게 대화가 이행이 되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저 이러한 이 납북 인사 문제 같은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는 별다른 진척이 없어 보입니다. 저희 미래통합당은 앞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보다 관심을 많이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소위 이렇게 납치를 당한 이산 가족들의 이런 슬픔을 조금 달랠 수 있는가 하는 측면에 대해서 노력을 경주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발언하기에 앞서서 마음이 너무 뭐라고 말이 잘 안 나가는데요. 처음으로 저기 저희가 당 차원의 이 문제를 취급하시겠다는 말씀을 들었을 때 정말 정말 칠십 년이라는 그 긴 세월 끝에 이런 정말 좋은 자리가 마련이 되고 또 저희들로부터 정책 건의를 수렴하시겠다는 전통을 받고 정말 위로가 되었습니다. 정치는 문제를 해결해주고 피로를 씻어주며 상처받은 마음을 위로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그런 좋은 정치가 축복처럼 찾아오기 바라는 마음이지만 지금까지 육이오 전쟁 납북자 문제는 나쁜 정치가 낳은 오래되고 깊은 상처임에도 치유되지 않은 채 아직도 통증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종전선언, 평화체제 등의 키워드 속에 한반도 문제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인 진단이 빠져 있습니다. 끝나지 않은 전쟁을 끝났다고 주장할 수 없으며 오지 않은 평화를 왔다고 말할 수 없는 것. 진실은 여기에 머물러 있습니다. 전쟁이 끝났다면 전쟁으로 인해 가족들과 헤어져 북으로 끌려간 사람들은 돌아와야 하고 평화가 왔다면 평화를 깬 쪽이 사죄를 하고 벌을 받아야 합니다. 이러한 상식들이 실현되도록 의원님들의 적극적인 의정활동과 협조를 앞으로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